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<laughs> 나 차 뽑으려 했는데 왜 얘가 나오지? <laughs> 아니, 미친, 잠깐만. <laughs> 아니. 유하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삐입니다. 시즌 이십구 골드기어 뽑기인 허스키 썰매와 허스키 펫이 십이월 십삼일 출시되었어요. 역대급으로 귀여운 외모만큼이나 능력도 역대급일 수 있을까요? 리뷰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요삐가 많이 좋아합니다. <laughs> 그럼 허스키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구독, 알림, 좋아요. 일단 이거, 이거 무조건 챙겨야 돼. 뽑으실 분들은 K코인으로 바꿔주는 거 뽑아야 되니까 이천 K코인에 다섯 개니까 사천 K코인에 열 개 주거든요. 전용 썰매 부품 뽑으시고, 오늘 이것도 나왔구나. 건전지 누적 소비 이벤트. 구천 개를 쓰면 이 날개 줘. 선악의 날개 등장식. 예쁜지는 모르겠다, 근데. 일단 건전지 좀 얻어야 되니까 큐브 팡팡 좀 뽑을게. 야, 효과 스킵해야 돼. 이거 어느 세월에 뽑고 있어. 아, 근데 건전지 이왕 쓰는 거, 아, 테두리 써줘야지. 흑우 테두리 써줘야지. 어, 이것도 바로 사용해. <laughs> 나오는 거 다 써. <laughs> 아, 이건 안 써. 난 배치는 별로야. <laughs> 다 뽑았다. 다 뽑은 거 맞지, 이제? 그러면 이제 건전지가, 아, 이제 든든해졌어. <laughs> 쾌골기 사야겠다. 응응. 전주에 샀어야 되는데 좀 그건 아쉽네. 이거 많이 달리셨으면 여기서 좀 그래도 좋은 거 얻을 수 있을 것 같아. 하지만 저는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지르러 가봅니다. 천장은 백삼십삼 개고 일 단계가 삼십육 개가 천장이거든요? 아니야, 천장 아닐 거야, 오늘은. 진짜로.
나올 때가 됐습니다. 와, 이거 봐. 엄청 빨리 나왔어. 나 오늘 좀 운이 좋은데? 이번 스테이지 특급 보상 이십이 회 만에 당첨됐대. 이 단계 가봅니다. 오늘 좀 시작이 괜찮은데? 아니 뭐야, 나 이십육 회 만에 했다는데? 나 왜 이렇게 싸게 뽑았지? 이럴 리가 없는데 내가? 백삼십삼 개가 천장인데 이 단계까지 사십팔 개라고? 그니까 나 안 믿겨. 내가? 나처럼 똥손이? <laughs> 가본다 이제 삼 단계. 삼십 개, 삼십 개 만에 남았어. 야 잠깐만. 야 잠깐만. <laughs> 나 차 뽑으려 했는데 왜 얘가 나오지? <laughs> 아니 미친 잠깐만. <laughs> 아니 아니 나 차 뽑으려 했는데. 아니 아니 근데 차 리뷰하려고 차 뽑고 있었는데 아 왜 아무도 말 안 해줘요. 아니 천장 치고 있었는데 아무도 말 안 해줘가지고 나는 차 뽑는데 이렇게 싸게 나온 줄 알았네. 와 진짜 다들 아무도 말 안 해주는 거 봐. 악마네 다들. 아 다시 골기 사야 해. 와 나 근데 진짜 완전 낚였어. 잠깐만 할인권이 있으니까 열 개 단위로 사야 되겠다. 가봅니다. 백이십 개 가지고 뽑기 도전 간다 이제. 오! 야 이번에 진짜 빨리 나왔는데? 일 단계 원래 삼십육 개가 천장이거든. 일단 시작이 좀 나쁘지 않고. 왕왕! 백십삼 개로 뽑았어. 백삼십삼 개 천장에. 너무 귀여우니까 일단 사진 하나만 찍어야 되겠다. 렙업하기 전에 능력 좀, 좀 보자. 일단 아이템 상자에서 아이템 획득 시에 일정 확률로 Protect Shield로 변경. Protect Shield로 방어 성공하면 높은 확률로 얼음 미사일을 획득한대. 미사일 대마왕을 얼음 미사일로 변경. 두 개 동시 발사되고 또 명중하면 높은 확률로 슈퍼 부스터 획득. 그 다음에 물파리를 얼음 물파리로, 물폭탄을 얼음 폭탄으로 변경. 부스터 자석 우주선 사용 시 높은 확률로 슈퍼 부스터 획득.
일단 미사일이 두 발씩 나가는 건 좀 진짜 좋다. 페인트! 이거를 근데 잠깐만. 아, 이건 근데 핑크가 의미 없는 거 아니야? 되게 조금밖에 안 바뀌는데? 그치만 핑크가 있으니까 핑크 일단 뽑고. <laughs> 핑크는 못 참지. 아, 어떡해. 하얀 것도 나왔어. 까비. <laughs> 아쉽네요. <laughs> 아쉽지만 다시 해야지. 오, 이쁘다. 핑크는 못 참지. 맞아요. 잘했어. 아, 근데 진짜 예쁘다. 일단 렙업도 해야지. 오, 이렇게 하니까 진짜 속도 빠른데? 템차는 십, 십, 오십. 이거 많으니까 오버클럭 해버려. <laughs> 아, 좀 빠르구나. 이렇게 하면 좀 더 빨라진다고 하시네요. 나는 근데 처음 알았어. 일단 너무 귀여운 썰매 이렇게 렙업했고, 그 다음에 펫 렙업도 해야지. 펫 능력 볼게. 일단 허스키 펫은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일반 불화살 전자기 미사일 방어, 전자기 미사일 감속 방어, 그리고 팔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지뢰, 바나나, poison trap 방어, 벼락, 불꽃 미사일, 사자폭탄 명중 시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대마왕 획득. 근데 이게 명중시가 아니고 피격시라고 오늘 공지 올라왔더라고.
No.
그치? 두 개 다 해주지. 해줄 거면 명중이랑 피격이랑. 레벨업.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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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업그레이드. 자, 여기도 핑크가 있네. 야, 근데 얘 완전 핵 인싸인데? 이거 봐봐. <laughs> 웬일이야, 이거. 이 정도면 힙하지. 완전 힙하구먼. 그치만 나는 핑크가 좋으니까 핑크로 해야지. 자, 핑크 밭이다. 좋다. 이제 가보자. 아니, 근데 진짜 이상해. 아니, 진짜 이상해.
아니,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드립감인데? 아, 시작하자마자 그거 돼버렸어. 오, 두 개 나간다, 봐봐. 오, 하나 얼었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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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되는구나. 음, 드립감이 좀 이상해. 내가 좋아하는 드립감 아니다. 오, 공중에 방금 멈춰있는 거 봤어? 되게 귀여워. 내가 얼렸어, 쟤네들. 아니, 내가 얼렸으니까 귀여운 거지. <laughs> 내가 만들었어. 아, 그치. 당하면 개빡치겠지. 아, 자폭에 너무 취약한데? 얼어라. 아, 근데 이거 딸랑딸랑 소리 나는 거 너무 귀엽다. 진짜 썰매 타는 느낌이네. 부스터 쓰면 슈퍼 부스터. 자석 써도 슈퍼 부스터. 이제 이걸로 막으면, 맞추면 부스터. 막으면 바로 이거 쓰고. 응, 막아도 생겨. 그리고 뒤로, 아, 응, 천 끝나면, 천 끝나면 다시 줄게. 이걸로 막기만 해도 어쨌든 그 높은 확률로 생겨. 그래가지고 갖고 있으면 좋긴 해. 이거 부스터 쓰면 슈퍼 부스터도 나오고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근데 계속, 계속 그 삭제당하네. 삭제당하기 바쁘네. 아, 이게 없어지면 안 되는데. 아, 안 돼. 그러니까 내가 허스키 펫이라도 살려주려고 이거 리뷰를 솔직히 둘 다 사지 말라고 비방만 할 순 없잖아. 어떻게든 하나라도 살려보겠다고 지금 추가 방송까지 해가지고 녹화하고 있어요. 아, 나 천 삭제됨. 아, 레전드 쓸라 했는데. 이렇게 자폭이 너무 많이 터지다 보니까 야, 이 능력이라도 봐야겠다.
허스키 웃는 거 보여주고 싶었어. <laughs> 봐봐, 혼자 바나나 밟아서 이기잖아. <laughs> 다리, 다리. 야, 이거 맞아야 돼, 맞아야 돼. 아니, 악마 안 주는데요? 야, 이 진짜. 허스키 일억이야? <laughs> 내가 쉴드가 있어도 안 썼는데, 진짜. 레전드다. 너를 살려주려고 내가 지금 이 고생을 하고 있는데. 아, 자폭이, 자폭이 너무 많아. 자폭 펫을 끼십시오, 그냥. 자폭이 너무 많네요. 허스키도 못 살릴라나? 큰일 나네. 나 리뷰 어떻게 해야 돼? 어, 바나나, 바나나. <laughs> 이거 웃는 거라도 봐요. 와, 이거 공중에서 맞으면 진짜 난리 나겠네. 끼웠어. 삭제. 맞아. 제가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추가로 영상 녹화까지 했는데도 스팅거 밭에서 살아남기가 어려웠어요. 아직 별자리로 스팅거를 팔고 있다는 부분에서도 허스키에겐 안 좋은 소식 같아요. 애초에 쉴드로 막아야 얼음미사일을 주는데 두 발을 쏠 수 있으면 뭐해. 쉴드 들고 다니다 삭제돼버리는데. 거기다 여기저기서 자폭도 쉴 새 없이 터지니까 자폭 방어가 없는 허스키 펫은 지금 메타엔 도움이 되지 않더라고요. 그나마 스팅거나 루피가마와 연계할 수 있을까 싶어서 일부러 번개랑 맞아봤는데 대마왕도 한 번도 못 얻었어. 사십 퍼센트가 맞나? 사 퍼센트 아니야? 아무튼 그래서 지금 우리는 스팅거 강점기에 살고 있습니다. 나중에 스팅거 파괴강선 막는 펫 같은 게 나온다면 그때는 허스키가 살아날 수 있을지도 몰라. 라는 희망이라도 가지면서 날려버린 건전지를 위로해야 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. 다음 리뷰 때 또 만나요. 유바! 빠이빠잉!
아, 근데 부스터 소리 진짜 아쉽다. 또로로로로로롱 내가 입으로 내야겠다. 또로로로로롱. <laughs> 입부스터.